너의 곁에 내가 있잖아.
어서오세요. 사이버룸의 문지기 문희준입니다. 제가 어느 날 악기를 막 만지면서 아, 되지도 않는 음악을 막 만들고 있을 때 그때 갑자기 제 악기에 차압이 붙고 낯선 사람들을 만나게 됐어요. 저는 그때 어려서 잘 이해는 못했지만 너무나 가슴이 아팠고 제가 처음 만져보는 그런 악기에 차압, 차압이 붙을 때 정말 어떻게 미래가 될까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요. 지금 뭐 집이 그렇게 잘 살고 그렇진 않지만 지금 제가 이루는 꿈 이루고 있고 그리고 저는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.
총각방을 보신다고요? 하지만 팬은 왕이다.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아버지 사업이 부도가 났었거든요. 그래서 어머니, 아버지, 형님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. 어린아이가 뭐 큰 고생할 게 있나요? 하지만 엄마는 제게 무척 미안해하셨어요. 그러니까 가수가 되겠다는 말 절대 못했죠. 그런데 이제 내가 이렇게 잘 돼서 너무 기쁘시대요. 정말 날아갔듯이 기뻐요.
아, 저를 선택하셨군요. 제 방이 궁금하시다고요? 저희 어머니는요, 제가 어렸을 적부터 건강이 좀 안 좋으셨어요. 제가 속도 많이 썩여드렸는데요. 그 점은 정말 죄송하죠, 어머니께. 음, 요즘은요.